교육부 차관님, 거듭 말씀하시는 게 배정위 회의가 워낙 민감한 사안이 많다 보니까 그 내용이 나갈까 봐 위원 이름도 공개하기가 어렵고 회의 때 사용했었던 자료 또 회의 때 뭐 회의록은 안 만드셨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 다 파쇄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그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실무적으로 그렇게 파쇄했다고 들었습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죠. 그 정도로 이제 보안을 철저히 유지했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보시죠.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쓴 글입니다. 이 글은 첫 번째 배정위 회의가 있었던 날 김영환 지사가 쓴 건데요. 충북대 의대 정원이 200명으로 배정될 것이 예상되고 그 외에 비수도권 대학 의대 정원도 대폭 확대될 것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글을 씁니다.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다는 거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하나는 누군가한테 얘기를 들었거나 아니면 자기가 이걸 관철시킬 힘이 있거나 그렇겠죠. 저는 양쪽 어느 쪽이든 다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다면 아까 차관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철저히 비밀에 붙여야만 했었다라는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는 뭐 둘 다 직접적인 영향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자기가 관철시킬 수 있었다.
예.
그것도 말이 안 돼요. 왜냐? 이것은 사실 합리적인 근거에 기반해서 결정돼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도지사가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 특히 김영환 지사의 공약이었어요. 이게. 지방선거 공약이었어요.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는 게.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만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이래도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네, 뭐 그 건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글이 배정위 첫 회의 끝나자마자 이 사람이 썼기 때문에, 그리고 배정위 회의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위원이 누군지 무슨 자료를 근거했는지 전혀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은 계속해서 의심을 가지는 거예요. 합리적인 과정이 아니라 혹시나 정치적인 영향력, 정치적인 고려하에 이런 판단이 되지 않았나라고 의심을 하는 것이고, 신민철 국장님 나오세요. 자, 배정위 회의 때 충북도청 관계자가 회의에 참석했었다라는 보도가 된 바가 있어요. 증인으로 선서하셨습니다. 위증하시면 안 돼요. 최승환 보건복지국장 충북도청 소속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인해 드릴 수가 없음을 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확인해 줄 수가 없다고요? 자, 이 보도를 보면 기자가 물어봅니다. 최승환 국장한테 본인이 회의 참석하러 왔다고 기자한테 얘기해요. 참석하러 온 거 맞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확인해 드릴 수,
참석하러 온 거 맞죠? 확인을 해줄 수 없다. 지금 국회를 능멸하는 겁니다. 무시하는 거예요. 본인의 죄책에 대한 것도 아닙니다. 대답을 피할 사유가 없어요. 얘기하세요.
예, 다시 한번 위원님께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참석했다는 뜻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물러서지 마세요. 자리에. 제가 계속 물어볼 겁니다. 예입니까? 아닙니까?
죄송스럽습니다, 위원님. 그 부분에
예라고 받아들여도 됩니까?
대해서 확인을 해드리지 못하는 점을 정말 진심으로 송구하게 생각하고 그러면 저희들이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위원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참석한 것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충북도청의 보건복지국장이 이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 무슨 발언을 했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충북대 의대 정원은 전국 어느 대학보다 많이 증원됐습니다. 결론 내리기 전에 이미 도지사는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를 놓고 합리적인 과정을 통해서 결정됐다고 믿어라 라고 교육부 관계자분들께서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국회가 우스워요? 국회가 우습습니까? 저는 개인 자격에서 화를 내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국회에 출석한 정부 공무원이 저런 식으로 답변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의대 증원을 결정하는 과정도 불투명하고 그거를 각 대학에 배분하는 과정도 불투명하고 나중에라도 저희는 철저히 밝힐 것이고요. 법적 책임 있는 부분들은 다 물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신 말씀도 지금 다 위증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도 역시 철두철미하게 저희들이 끝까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